얼굴에 있는 점과 주근깨를 없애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다. 우리의 피부는 매일 많은 요인들에 노출되기 때문에 피부에 손상이나 변화가 생긴다고 해도 그리 놀랄만한 일은 아니다. 다행히도 이러한 피부 문제를 제거하기 위해 많은 돈을 투자할 필요가 없다. 물론 시중에서 판매하는 제품을 사용해도 되지만 천연요법 또한 훌륭한 결과를 선사한다. 피부의 잡티와 주근깨를 옅어지게 만드는 파슬리. 파슬리는 피부에 큰 효능을 선사하는 천연식품 중 하나이며 필수 영양분이 각질, 잡티 및 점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준다. 파슬리는 집에서 간단하게 키울 수 있지만 마트에서 구매할 수도 있다. 그렇게 비싸지는 않지만 다양한 약효가 있는 제품이다. 피부에 대한 파슬리의 효능. 피부의 경우 파슬리는 다음과 같은 놀라운 결과를 선사한다. 안색을 밝게 해준다. 점과 주근깨를 옅어지게 만든다. 천연 토너의 역할을 한다. 블랙헤드를 제거하고 예방한다. 발진이 생기는 빈도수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피부 회복에 도움이 되고 새로운 피부 세포가 생성될 수 있게 해준다. 피부가 붉어지는 현상, 염증 및 부기를 줄이는 데 좋다. 눈 주변의 다크서클 및 부기를 눈에 띄게 줄이는 효과가 있다. 파슬리 토너 레시피. 점과 주근깨를 줄이는 데 효과적인 토너를 만들어보자. 파슬리로 만든 토너는 피부톤을 밝게 만들고 윤기를 선사하는 효과가 있다. 재료: 끓는 물 일 컵 이백 밀리리터, 잘게 다진 파슬리 이 숟갈, 레몬즙 또는 사과식초 일 숟갈. 만드는 법. 작은 냄비에 물 한 컵을 넣고 끓인 뒤 파슬리 두 숟갈을 넣는다. 불을 낮추고 식혀준다. 레몬즙이나 사과식초를 넣고 잘 저어준다. 분무기에 담아 아침 저녁으로 얼굴에 도포한다. 냉장고에 오에서 육 일 정도 보관할 수 있다. 처음부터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다. 이 제품의 경우에는 인내심을 갖고 사용해야 한다. 하지만 주기적으로 사용하면 몇 주 뒤에 개선된 모습을 느낄 수 있다. 파슬리 팩 위에서 설명한 토너와 다음과 같은 홈메이드 팩을 함께 사용하면 점과 주근깨를 자연적인 방법으로 없앨 수 있다. 재료: 파슬리 일 묶음, 신선한 레몬즙 일 작은술, 꿀 일 큰술. 만드는 법. 파슬리를 뜨거운 물에 담근 뒤 으깬다. 으깬 파슬리, 레몬즙, 꿀을 섞는다. 완성된 팩을 얼굴에 도포한다. 십오에서 이십 분간 기다린다. 이 팩을 사용하기 전에 먼저 얼굴을 세안하는 것이 좋다. 레몬즙은 화끈거리는 느낌을 유발할 수 있지만 대개 발진이 있을 때만 나타난다. 이러한 느낌은 몇 초 내로 사라지게 된다. 레몬즙의 구연산이 햇빛에 노출되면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밤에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따뜻한 물로 씻어내고 수분 크림을 도포한다. 이 팩은 정기적으로 사용해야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